악당 같지 않으세요? 전직 조폭 뉴스 담당 황철범 역이십니다. 네, 눈물만큼 넉살된 황철범의 모습 기대해 주실까요? 네. 역할은 정말 화려하고 무섭게 나올 텐데 오늘 정말 부드러우시네요. 네. 그럼 그 악역의 모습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얼마나 섬세하셨는지 역할을 이렇게 보여주시면 안 되는데 이렇게 악당들이 다 오늘 기리고 싶은데. 악 이러면 악당이 되는 거죠. 악. 네, 감사합니다. 네.
아, 뭐 특별히 준비한 건 없고요. <laughs> 좀 요즘 1월에 그 실업자 수가 122만 명이 넘었더라고요.
네.
예, 그 소식을 접해 듣고 요즘 사는 게 참 녹록치 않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.
예.
근데 이 드라마를 하면서 이제 제가 맡은 악역도 뭐 때문에 이렇게 남한테 피해를 줘가면서까지 살아남으려고 하는지에 대한 시선을 좀 이해해 보려고 그런 부분에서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